자, 어떤 양수에 그 수보다 1만큼 큰 수를 곱해야 하는데 1만큼 작은 수를 곱했더니 156이 되었다. 그러면 원래가 x가 있었는데 잘못해가지고 작은 수를 1만큼 작은 수를 곱했더니 156이 되었죠. 처음에 구하려던 두 수의 곱을 구하시오. X랑 x 더하기 1, x보다 1만큼 큰 거 곱한 걸 구하라는 거니까 일단 x를 구합시다. X제곱 빼기 x에다가 이 친구 넘어와서 156은 0. 156을 한번 어떻게 만들어줄까? 뭐로 할까요? 4로 해볼까? 4, 3, 12, 4, 9, 36, 13 이렇게 되겠네. 4, 3, 12에다가 13. 오케이. 12에 13이니까 빼기 13 더하기 12, x는 빼기 12 아니면 13일 거 아니야. 근데 어떤 양수라며. 따라서 x는 13인 거죠. 그럼 내가 알고 싶었던 건 어떤 양수에 처음 구하렸던 두 수니까 x 곱하기 x 더하기 1, 원래 이거를 구하고 싶었던 거지. 그래서 14 곱하기 13 이렇게 한번 곱해봅시다. 3, 4, 12, 4, 1은 4, 5에 는 182가 정답이겠네요. 됐습니까? 어렵지 않네요. 쭉쭉 넘어갑시다. End.